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은 다수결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사도행전 전반부에서 이제 제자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능력을 행하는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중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문 앞에서 나면서부터 앉은 자 되었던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료하게 되었습니다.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당시 사람들이 신앙이 아닌 정치적 권력과 또 지위를 가지고 있던 유대인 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이 그것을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옥에 갇히게 하려고 죄를 물으려고 쫓아다니게 됩니다. 공격하였다는 것이죠. 그때 오늘 말씀의 시작이 이렇습니다. 13절 말씀을 보면은 그때 이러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한 말이 없는지라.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죄를 찾아내야 되기 때문에 공격하였고, 베드로와 요한은 증거할 것이 예수 그리스도, 너희가 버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타낸 능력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때 비난할 말이 없었다. 비난할 말을 찾지 못하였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이 유대인 지도자들이 비난하다 비난하다 더 이상 비난할 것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비난을 못했다는 게 아니라 비난하다 하다 하다 지쳤다는 거예요. 더 이상 비난할 게 사라졌다는 것이죠. 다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본래 학문이 없던 사람입니다. 오늘 말에 표현한 것처럼 학문이 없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은 글을 쓰거나 글을 읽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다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어부들이었습니다. 의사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일이 벌어졌는가? 그들은 누구도 못 고치던 불치의 병을 앓고 있던 나면서부터 앉았던 사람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를 고쳤습니다. 이 바다는 알아도 글은 몰랐던 그들이었기에 사람들은 의아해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오늘 말씀에 뭐라고 표현되어 있는가? 예수님과 함께하였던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예수님을 죽였는데도 불구하고 그 예수의 이름은 시간이 갈수록 사그라지지 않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더 넓은 지역으로 계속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15절과 16절 말씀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제 베드로와 요한을 이제 나가라 그런 거예요. 성전에서 나가라고. 종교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나가라고 할 권한은 있었지만 그들이 선포한 진리를 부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부인할 수 없었다는 것은 거꾸로 베드로와 요한과의 논쟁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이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식으로 이긴 것이 당연히 아니겠죠. 어떻게 어부였던 베드로와 요한이 지식인이었던 리더였던 그 유대인 지도자들을 이 말로 언변으로 이길 수가 있었을까요? 어떻게 당시 지식과 명예를 가지고 있었던 그들과 한마디도 지지 않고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 유대인 지도자들과 이렇게 논쟁을 하면서도 한 발자국도 밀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그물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당시 어업은 가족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만 어부가 아니라 온 가족이 한 배를 타고 어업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갑작스럽게 부르셨습니다. 베드로도 부르셨고 요한도 부르셨습니다. 그들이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가? 아버지와 어머니와 형제와 자매를 다 놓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자신이 먹고 지금까지 살았던 그 도구들을 다 포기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심지어는 자신의 전문 분야이고 자신들이 사람들에게 인정받았던 배를, 그 비싼 것을, 그 소중한 것을 자기들이 포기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려놓았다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제일 잘하는 것, 내가 제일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또 제일 하고 싶은 것, 그리고 때로는 꼭 해야 된다라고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 그런 모든 것을 순식간에 멈춰야 할 때가 옵니다. 그것이 질병이든 아니면 상황이 변하는 것이든 관계가 변하는 것이든 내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다 내려놓아야 할 그런 상황 속에 놓일 때가 있다는 것이죠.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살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비록 내가 기준하였던 가장 선한 것, 가장 하고 싶은 것, 가장 소중한 것을 내려놓더라도 예수님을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내게 새로운 살 길이 열린다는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고난을 자처하면서 자신에게 가장 익숙했던 배와 그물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에 따르며 소명을 갖고 사명을 갖고 제자의 길을 걸었던 것은, 이것은 아주 단순한 그들의 삶을 만들어 주었고 그들에게 생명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임을 선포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의 모든 짐을 들고 있었다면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 앞에 순종하였기에 담대히 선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히 선포하였을 때에 약으로도 낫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지식과 논리로 공격하는 그 유대인 지도자들의 공격도 만만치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 선포하게 하셨고 그들의 선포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치료의 역사가 일어났으며 그 어떤 지식인도 베드로와 요한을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의 역사였습니다. 자신의 것을 다 버리고 따랐을 때에, 다시 말해 내가 제일 소중하다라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 앞에 온전히 그 부르심의 순종의 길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결국 복음을 듣고 변화되어 하나님 앞에 선 두 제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교회가 점점 힘을 잃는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실망하는가? 예수님이 시키지도 않은 지식적인 교회, 정치적인 교회, 사회사업하는 교회, 소셜 저스티스 부르짖는 교회, 비즈니스적인 교회, 또 성령의 능력이 하나도 나타나지 않는 교회가 되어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시킨 일이 아닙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시면서까지 그 베드로의 고백 위에, 믿음의 고백 위에 세우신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온전한 예배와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능력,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능력은 본질의 회복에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일을 우리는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였을 때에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명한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신 것처럼 우리 갈보리 교회는 하나님 앞에 세상의 어떤 것 기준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주이심을 선포할 때에 진정한 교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 안에 능력이 있노라. 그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았기에 진리를 선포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 것을 내려놓고, 손짓도 같이 하시는 겁니다. <laughs> 말만 하면 안 되고 손하고 같이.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을 더 높이 따르노라. 아, 더 높이는 손을 높이 드시란 거였어요. <laughs> 하나님을 따르노라. 할렐루야. 우리의 것을 내려놓지 않으면 하나님의 것을 분별할 수도 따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분별하여 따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어려운 이야기이지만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요한복음 7장 38절 말씀에 보면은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제가 좀 몸이 아팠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계속 말씀을 읽는데 말씀을 읽으면서 과연 내 이 연약함이 치료될까? 그런 의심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 말씀을 읽는데 갑자기 내 안에 믿음이 훅 들어왔습니다. 어떤 믿음이 들어왔냐면, 내가 자꾸 밖에서 약을 먹으면서 계속 의심하잖아요. 이 약이 이렇게 많이 먹는데 나한테 해가 되진 않을까? 이걸 이렇게 어떤 걸 하라 그러는데, 뭐 주사를 맞으라 그러는데 이게 나한테 정말 좋을까? 막 계속 의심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무엇이었냐면, 이 말씀을 읽는데 갑자기 진짜 약을 찾은 거예요. 제가 어떤 약을 찾았냐면 생수의 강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 생수의 강이 어디냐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성경의 말씀에서 이른 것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러니까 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생명의 이 생수의 강을 흘러넘치게 해주시는구나. 그래서 나한테 있던 모든 연약함이 씻어지는 게 밖에서 샤워해서 씻어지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일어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내 마음과 내 영혼과 내 몸을 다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고 씻어주신다는 믿음이 확 들어왔습니다. 그랬더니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점점 몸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체험한 거를 함께 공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수의 강이 내 안에서, 내 배에서 흘러넘친다는 게 느껴지니까 눈만 감으면 막 물이 이렇게 제 배에서 이렇게 솟아나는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어느 순간인가 그런 물이 막 쏟아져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믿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냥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믿어지더라고요. 하나님이 치료하시면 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치료하지 않으시면 안 낫게도 하십니다. 저는 모두 치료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모범의 기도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때로는 나를 치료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때로는 치료하지 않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이 말씀을 전하기가 참 마음의 부담이 되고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치료가 되느냐 치료가 되지 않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멈추게 할 수 있는 힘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 앞에 그 생명을 연장해 주시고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가 분별하여 나아갈 때에 우리는 더 큰 사랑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신앙은 바로 이 어려운 결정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 자를 치료하였다는 것은, 그리고 분명히 선포까지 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금과 은의 소유의 능력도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졌노라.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것은 당시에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그 치료받은 것을 전하면 전할수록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던 사람들로부터 그들은 지도자였고 그들은 사람을 종교 재판으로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위협이 다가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복음을 증거하는 데에 멈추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17절과 18절 말씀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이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협박하고 윽박지르고 압박하고 횡포를 부리면서 그들에게 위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도무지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 말라, 가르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에게 이보다 더 큰 핍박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때 베드로와 요한은 어떻게 하였는가? 19절과 20절 말씀처럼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할렐루야.
복음 앞에서 물러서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복음은 선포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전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강자 앞에서 더 담대하고 약자 앞에서 더 온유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능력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자신의 생명을 걸고 복음 앞에서 물러설 수 없었던 이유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그 오순절 다락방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셨던 성령을 만난 사건은 지식으로 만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공부해서 지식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체험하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셔서 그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경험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노라. 그래서 오늘 말씀의 21절과 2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 치료받았던 그 앉은 나면서부터 한 번도 서보지 못하였던 그 앉은 자 되었던 사람이 40세가 넘었다는 것입니다. 40세가 넘어서 그 치료의 기적을 경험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40년 이상 불치의 병을 겪고 있었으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그것을 경험하였을 때에 그것을 어렸을 때부터 본 사람들은 그것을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걷는 것을 보지 못했던 그가 걸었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관리들은 이러한 성령의 능력을 보면서도 자신들의 이익이 먼저였습니다. 자신들이 힘을 잃을까 봐 그것이 먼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의식해서 정치적인 행동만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으면 그 제자들을 위협하고 사람들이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했다는 것이죠. 결국 사람의 의견이 많고 적음에 의해서 상황의 판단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는 단호합니다. 진리는 사람의 많고 적음으로 그 결정된 것을 바꾸지 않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임하였을 때에, 성령께서 친히 임하셨을 때에 그것은 경험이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직접 허락하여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변하지 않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 안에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신 분이 계시다면 저는 그 능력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한결같이 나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이 밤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가 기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계획한 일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심에 기름 부으시고 그 부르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을 나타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갈보리 교회는 기도가 많이 쌓인 교회입니다. 갈보리 교회는 성령의 특별한 은혜가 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오늘 말씀처럼 베드로와 요한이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히 선포할 때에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의 성령의 능력이 증거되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